자, 안녕하세요. 자, 중학교 일 학년 여러분. 자, 이제 예비 중이죠. 개념 강의가 이제 끝나고 이제 두 번째로 음, 유형풀이, 그죠? 백육십사 페이지. 음. 유형 일 번. 유형 일 번이 이제 y는 ax 플러스 b라는 이 그래프의 성질. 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얘가 기울기고 얘가 y절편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양수면은 오른쪽 위로, 기울기가 음수면은 오른쪽 아래로, 그지? 기준 항상 오른쪽이야. x가 증가할 때 y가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그래서 기울기가 양수면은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양수고 x 증가량은 플러스로 고정되어 있으니까 y 증가량이 양수라서 오른쪽으로 할 때 y도 올라가고, 그리고 얘는 오른쪽 할 때 내려가고, 음수니까, 그지? 이렇게. 얘는 y절편이니까 어떻게 된다고? 그래프가 요렇게, 아이고, 요렇게 y절편이 이제 양수일 때, 양수일 때는 이제 원점 위에서 만나는 거, 이게 y절편. 또는 이제 요렇게 될 때도 요렇게, 그죠? 그래프가 이제 어, 증가 방향하고 상관없다, 그지? 어디 y축하고 어디에서 만나느냐를 정해주는 거야. 그리고 y절편이 음수일 때는 요렇게, 그죠? 아니면 요렇게, 그죠? 요렇게 원점 아래에서 만나는 거, 그지? 음. 천칠십칠 번. 어, 일차함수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 더하기 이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이다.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 맞죠? 왜? 기울기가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이고, 두 번째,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일만큼 감소한다. 그죠? x값이 사만큼 증가할 때 y값은 일만큼 감소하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콤마 삼을 지난다. 대입해볼까요? 마이너스 사 콤마 삼을 대입해보면 y자리에 y좌표는 x자리에 여기 대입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사니까 일이죠. 일 더하기 어때요? 만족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콤마 삼을 지난다. 맞습니다. 이, 삼, 사분면을 지난다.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요? 음, y절편이 이니까 여기 이 찍고, 그리고 기울기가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로. 그래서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사, 사분면. 그죠? 요렇게 삼, 사분면 빼놓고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사, 사분면을 지나네요. 그래서 어떻게? 사 번은 틀렸다. 뭐로 고쳐줘야 돼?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사, 사분면으로 고쳐주면 된다 라는 거. 음. 자, 그 밑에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천팔십 번. 어, 유형 두 번째 문제죠. 유형 두 번째. 어, 절대값의 의미인데 이게 뭐냐면 어, 기울기가 이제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어떻게 되는 거야? 그치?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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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축에 가까워지죠. 그리고 마찬가지. 그래서 이 천팔십 번 가기 전에 기울기가 요렇게 요렇게, 그죠? 이렇게 되는 것보다, 그치? 절대값이 커지면 이렇게 y축에 가까워져요. 오른쪽 위로 갈 때도 절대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y축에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기울기의 절대값이 커질수록 그래프가 어디에 가까워진다? y축에 가까워진다. y축에 가까워진다. 자, 그래서 천팔십 번 보시면은 어, 일 차 함수 중에서 그 그래프가 y축에 가장 가까운 것은 뭡니까? 절대값이 가장 큰 거 찾으라는 뜻이지. 그래서 기울기의 절대값이 가장 큰 건데 일 번의 기울기의 절대값은, 그죠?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이니까 일이죠. 일 번의 그 일 번 함수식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절대값은 일이 되고, 이 번은 이 번은 기울기가 삼분의 이죠. 어, 절대값은 그냥 삼분의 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 삼 번은 삼 번은 기울기가 이죠. 그래서 얘가 이가 되고, 사 번은 사 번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죠. 그래서 얘는 사분의 칠로 나오고, 오 번은 기울기가 이분의 오죠. 그래서 얘가 이분의 오로 나오고, 누가 가장 커요? 누가 가장 커? 그죠? 얘가 가장 크죠? 그지? 이 점 오니까 얘는 일과 사분의 삼이고, 그래서 오 번 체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천팔십일 번, 이 번은 너희들 풀어보시고 천팔십삼 번 갑니다. 팔십삼 번. 천팔십삼 번 보시면 음, 잠깐만요. 음. 천팔십삼 번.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일차 함수식을 구하세요. 첫 번째, 그래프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이다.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이다. 무슨 뜻이에요? 기울기가 양수인 거. 기울기가 양수인 거를 찾아야 되고, 두 번째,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오보다 x축에 가깝다. 오, 이거 뭐예요? 아까 이제 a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y축에 가까워진다 그랬잖아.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보면 절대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x축에 가깝겠죠. 그래서 x축에 가깝다라는 말은 절대값이, 그죠? 기울기의 기울기의 절대값이 뭐보다 작다? 요거, 요거의 절대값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절대값보다 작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크면은 y축에 가깝고 작으면은 x축에 가까우니까. 자, 그래서 기울기가 양수이면서 절대값이 삼분의 일보다 작은 거 찾으면 되겠네요. 몇 번이에요? 오 번. 자, 이제 유형 세 번째 가볼까요?
유형 세 번째 보시면은 어, 에이비의 부호와 그리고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의 그래프입니다. 그죠? 그래서 천팔십사 번 문제를 풀면서 한번 체크를 해보죠. 어, a가 양수고 그리고 b가 음수일 때, 음, 일 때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b, 조심해야 돼요. 마이너스 b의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구하세요. 자, 그러면은 기울기는, 기울기는 a니까 양수고 y절편이 마이너스 b죠. y절편이 마이너스 b인데 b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b는 양수다, 그지? 그래서 기울기도 양수고 y절편도 양수다, 그죠? 그러면 좌표평면 그려서 기, y절편부터 찍으라 그랬다, 그지? y절편이 양수니까 원점 위에 찍고, 그리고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양수니까 오른쪽 위로 요렇게 가는 거다, 그지? 그래서 몇 사분면 안 지난다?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지나고 사 사분면 안 지난다, 그지? 그래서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뭐라고 적어야 돼요? 제 사 사분면 요렇게 적으면 됩니다. 사 사분면 이렇게. 팔십오 번, 팔십육 번 너희들 풀어보시고요. 팔십칠 번 갑니다. 팔십칠 번. 팔십칠 번 보시면은 천팔십칠 번. 어, 에이비가 영보다 작고, 그죠? 무슨 뜻이에요? A와 B의 부호가 다르다는 뜻이지. 그리고 A 마이너스 B가 영보다 작다. 이건 또 무슨 뜻이에요? 그지? B를 넘겨보면 A가 B보다 작다. 어! 부호가 다른데 A가 B보다 작대. 그러면 A의 부호는 음수, B의 부호는 양수. 요렇게 이제 너희들이 결정을 해줘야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에이비가 영보다 작다. 그럼 에이비의 부호가 다르다. 그런데 A 빼기 B가 영보다 작다. B 이항시키면 A가 B보다 작다. 부호가 다르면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인데, 그죠? 이 둘 중에 하나잖아. 그런데 A가 B보다 작아야 되니까 A는 음수, B는 양수. 요거 골라줘야 된다 이 말이야. 음. 자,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B의 그래프를 그래프 모양으로 아, 알맞은 것을 구해봐라 라고 했다, 그지? 그러면 얘가 지금 기울기죠. 기울기가 음수고, 기울기가 음수면 어떻게? 오른쪽 아래로. 그 다음에 얘가 지금 y절편이죠. y절편. y절편이 마이너스 b인데 b가 지금 양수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b는 음수지. 그래서 y절편이 음수기 때문에 원, 어, 원점 아래에서 만나겠다. 원점 아래의 y축에서 만나겠다. 그러면 좌표평면 그리고 원점 아래에 점을 하나 찍어놓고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로 이렇게 지나가는 거. 요런 모양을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지에 몇 번 고르셔야 돼요? 삼 번. 그지? 넘어갑니다. 천팔십팔 번.
천팔십팔 번 보시면은 에이비가 영보다 작고 에이비가 영보다 작고 그 다음에 에이씨가 영보다 크고. 자, 그러면 일 차 함수 y는 a분의 bx 그리고 마이너스 b분의 c 요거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구해봐라 라고 했습니다. 자, 에이비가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요런 상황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비씨. A가 플러스면 B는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면 B는 플러스 요런 상황. 그리고 에이씨는 영보다 크다. 무슨 뜻이에요? 그지? 부호가 같다는 뜻이지. 플러스면 플러스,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그래서 A가 플러스면 얘는 플러스, A가 마이너스면 얘는 마이너스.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알고 A분의 B는 그럼 어떻게 될까? 플러스분의 마이너스 해도 마이너스고 마이너스분의 플러스 해도 마이너스죠. 그래서 얘는 뭐다? 음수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부호가 다르면은 음수다. 그지? 플러스분의 마이너스, 플러스분의 마이너스 해도 음수고 마이너스분의 플러스 해도 음수잖아. 그지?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거 B분의 C. B분의 C는 마이너스분의 플러스, 마이너스분의 플러스 해도 마이너스고 플러스분의 마이너스 해도 마이너스죠. 그래서 얘도 음수다. 음. 그러면은 기울기인 얘는, 기울기인 얘는 뭐야? 음수. 얘가 이제 y절편이죠. y절편. y절편인데 b분의 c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b분의 c는 그렇지, 양수지, 양수. 그쵸? 자, 그래서 이거 좌표평면 그리고 y절편부터 찍고 y절편이 양수니까 원점 위의 y축에다가 점을 찍고 기울기가 음수기 때문에 이 점을 지나면서 오른쪽 아래로 가는 거. 그쵸? 자, 그래서 이 그래프는 어느 사분면을 지나지 않습니까? 일, 이, 사만 지나니까 삼, 사분면 지나지 않네. 그래서 지나지 않은 사분면은 제삼, 사분면. 상상을 초월하는 상문제지만, 그죠? 정답지의 삼 번으로 우리가 아주 간단하게 구할 수 있었어요. 그죠? 음. 유형 네 번째. 유형 네 번째 보시면은 에이비의 부호와 그리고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의 그 관계의 두 번째. 어, 천팔십구 번 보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어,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그리고 음, 마이너스 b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그래서 오른쪽 그림을 가만히 보니까, 그죠? 요렇게 가고 있어요. 이 그래프가 요 함수식의 그래프예요. 음. 그러면은 오른쪽 아래로 가고 있으니까 기울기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a인데 이게 음수래요. 그러면 a는 양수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여기 그래프가 지나는 y축이 원점 위에 있어, 그지? 요게 지금 y절편인데 y절편이 얘가 y절편이죠. 마이너스 b인데 얘가 뭐야? 오호, 양수네, 그지? 원점 위에 있으니까 얘가 양수네. 영보다 크네. 그럼 b는 어떻게 돼요? b는 음수다 라는 걸 우리가 찾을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a가 양수고 b는 음수다. 몇 번? 삼 번. 음. 자, 천구십이 번 갑니다. 천구십이 번. 천구십이 번 보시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음. 요렇게 그려진 건데 이 함수 그래프의 x절편이 p, 오, x절편, x축과 만나는, 그죠? 그래프와 x축이 만나는 그 좌표의 x, x좌표가 x절편이죠. 얘가 p. 그 다음에 어, y절편이 q. 그죠? 그래프와 y축이 만날 때 생기는 y좌표. 얘가 q. 실제로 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점의 좌표는 그죠? p, 영. 음. y가 영일 때 x의 값. 얘는 좌표 어떻게 돼요? 영, q. x가 영일 때 y의 값. 그죠? x절편, y절편 구할 때 방법이었죠? 기억하고 있죠? 음. 그런 상황에서 이제 y는 마이너스 px 더하기 q의 그래프가 지나는 사분면을 모두 구하세요 라고 했다. 그지? 음. 자, 그러면은 역시 마찬가지. P가 지금 뭐예요? P가. P가 원점 왼쪽에 있으니까 음수다. 그지? P가 음수인데 마이너스 P는 기울기인 마이너스 P는 양수가 되죠. P가 음수니까. Y절편 Q는 어 원점 위에 있죠. 그래서 Y절편은 음, Y절편은 양수. 그래서 그래프를 요렇게 그리면 Y절편이 양수니까 양수, 원점 위에다, 원점 위에 Y축에다 점을 찍고 기울기가 양수이니까 이 점을 지나면서 오른쪽 위로 요렇게. 그래서 <clears throat> 지나는 사분면 어떻게 됩니까? 지나는 사분면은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제 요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죠? 천구십삼 번. 어, 일 차 함수 y는 에이비엑스. 에이비엑스 그리고 더하기 a. 그래프가 이거와 같대요. 이렇게 그려진대요. 음, 이렇게 돼 있고 요렇게. 음. 자, 그래서 여기까지 보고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오른쪽 아래로 가고 있기 때문에 기울기가 기울기가 얘인데 오른쪽 아래로 가고 있으니까 영이 하죠. 영보다 작죠. 그리고 y절편이 y축하고 만나는 그래프의 좌표가, 좌표가 얘인데 원점 아래에 있으니까 a가 음수죠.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야? a가 음수니까 b는 뭐가 돼야 돼? 곱해서 음수가 돼야 되니까 어, 양수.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문제 밑에 계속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y는 bx 어, 더하기 b 마이너스 a의 어, 그래프로 알맞은 것을 구하세요 라고 했다. 자, 이 함수식에서 얘가 기울기죠. 얘가 기울기인데 기울기가 어 양수네. 양수. 기울기가 양수고 얘가 y절편인데 y절편 플러스에서 음수를 빼니까 플러스 플러스지. 음, 얘도 양수네. 그죠? 그래서 좌표 평면에 y절편이 영보다 크니까 원점 위에 점을 찍고 y축에서 찍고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양수니까 오른쪽 위로 이렇게. 그래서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는 게 몇 번이에요? 음, 일 번. 이렇게. 어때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너희들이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중학교 삼 학년이 되면은 일 차 함수와 이 차 함수를 병행, 이게 통합한, 음, 이제 통합 유형이라 하죠. 그런, 그런 문제가 나오는데 일 차 함수 그래프 개형에 대한 부호 판별을 너희들이 알고 있어야 그 섞여 있는 이 차 함수 문제에서도 너희들이 풀 수 있다라는 거. 유형 오 번. 일 차 함수의 그래프의 평형, 평행. 평행은 언제 한다 그랬지? 평행은 두 그래프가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 씨엑스 플러스 디라면 기울기는 같고 그리고 y절편은 달라라. 그지? 응. 자, 그래서 천구십사 번 보시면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의 그래프와 어떻게 하고? 평행하고, 평행하고 그리고 점 p, 마이너스 일을 지날 때 a 더하기 b 값을 구하세요. 얘가 얘랑 평행하고 했으니까 기울기가 같아야 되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고 그러면서 이 그래프가 이 점을 지난대요. 그러면 이 점을 자, a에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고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삼에다가 대입해서 p값을 구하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x자리에 p, y자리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피 빼기 삼이 되고 넘어가면 이는 마이너스 이 피니까 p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 그래서 a값과 p값을 어떻게 하라 그랬어? 문제에서 더하라 그랬지. 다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 이 번이 됩니다. 그지? 음. 천구십칠 번. 천구십칠 번 보시면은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일 그래프는 일 차 함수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와 평행하고 일 차 함수 y는 bx 플러스 삼의 그래프와 x축에서 만난다. 자, 여기까지 끊고 한번 볼까요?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기울기가 같아야 되죠. 기울기. 기울기가 같아야 돼. 즉 마이너스 a는 삼이 돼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삼이고, 그런데 이 그래프가 얘랑 x축에서 만난대요. 무슨 뜻이야? x축에서 만난다는 말은 x절편이 같다. x절편이 같다. 그러면은 a를 여기다 대입해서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거의 x절편 얼마예요? x절편이 기억하시죠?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 그래서 삼분의 일이다. x절편이 삼분의 일이다. 그럼 이 그래프의 x절편 어떻게 구해요? 이 그래프의 x절편은 마이너스 b분의 삼. 그쵸? 어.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 그치? 그래서 이게 삼분의 일이 나와야 되니까, 그죠? b는 얼마가 돼야 돼요? b는 마이너스 구. 이렇게. 그치? 세 배 관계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구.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뭘 구하라 그랬어요? a분의 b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a분의 b는 a 값이 마이너스 삼이고 b 값이 마이너스 구니까 계산하면은 삼. 이렇게 되겠습니까? 자, 이제 여섯 번째 유형. 일 차 함수 그래프의 평행 두 번째. 어, 천구십팔 번 보면서 문제 유형을 한번 살펴보죠. 오른쪽 그림의 두 일 차 함수 그래프가 평행할 때 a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다. 그지? 그래서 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하나는 이렇게 오하고 삼, 그리고 하나는 이렇게 어딥니까? 음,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그리고 여기가 a고 a고 그 다음에 어 삼에서 만난 게 아니네요. 어, 여기가 삼이 있고 이렇게 해서 음, 얼마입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돼 있어요. 그죠? 음. 그러니까 이 좌표가 삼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야. 삼 마이너스 일. 그죠? 음. 그러면은 봅시다. 얘는 이제 좌표가 영 콤마 오고 얘는 지금 좌표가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고 얘는 지금 좌표가 영 콤마 a잖아. 그지? 음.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뭐가 같아야 돼요? 기울기가 같아야 되지. 그래서 x의 증가량 삼분의 y의 증가량 마이너스 육이 누구랑 같아야 된다? x의 증가량 일분의 y의 증가량. y의 증가량이니까 여기에서 얘 빼는 거죠? 어, a. 자, 그래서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이는 a가 되어서 a 값은 마이너스 이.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밑으로 와서 천백 번. 천백 번 서술형 문제입니다. 그죠? 음. y는 ax 플러스 오. 자, 여기에 그래프가 오른쪽, 오른쪽 그래프와 같을 때 얘가 마이너스 삼이고 얘가 이입니다. 그죠? 음. 이 직선과 평행하고, 그지? 얘가 이 직선이 아니라 이 직선과 평행하고 그리고 b, 이를 지난대요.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 요점과 요점을 보면 되죠. 음. 쉽게 x가 이 증가할 때 y가 삼 증가하고 있잖아. 그래서 기울기 얼마예요? 음, 이분의 삼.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기울기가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a는 이분의 삼이고 그걸 대입하면 y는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오인데 이게 b, 이를 지난다 그랬으니까 대입해야죠. 그래서 x자리에 b, y자리에 이. 그래서 이는 이분의 삼 비 더하기 오가 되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은 이분의 삼 비. b 얼마예요? 음, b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자, 그래서 어, a와 b를 더하세요. a와 b를 더하면 얼마입니까? 얘는 이분의 마이너스 사고 얘는 이분의 삼이니까 a와 b를 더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금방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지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입니다. 천일 번, 천백일 번까지 너희들이 숙제를 하시면 돼요. 알겠죠? 천백일 번까지. 어. 어, 영상 수업이기 때문에 좀 편하게 들을 수도 있고 여러 번 들을 수도 있고 좋습니다. 그리고 음, 좋은 점은 그거고 나쁜 점은 뭡니까? 좀 단점은 바로바로 물어볼 수 없다라는 거. 물어봐도 한참 뒤에 또 오고 하니까 좀 답답할 수도 있어요. 지금 상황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만 더 이해를 하고 대신에 열심히 열심히 물어보고 선생님도 열심히 가르쳐 줄게요. 그래서 같이 조금 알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이제 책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다음 책은 어, 중학교 이 학년 하, 이 학기 부분을 갈 거니까 쎈 이 하를 사시면 됩니다. 쎈 이 하. 알겠죠? 응, 여기까지.